자지한 내비 형님이고요. 배선 정리한다는데 뭐씨, 어? 그 뭐 하는 것도 생색내냐 또 이러시는 분들이 있는데, 난 생색내는 게 아니라 이 새끼처럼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. 봐봐, 이거 촘촘히 안 했지. 도로 풀려. 왜 풀리느냐? 이렇게 할 바는 안 감는 게 나아. 이게 뭐 붙지도 않네. 붙질 않아. 중국제 거라서 손에 묻어나고. 이걸 중국제 거 산단 말이야? 어? 500원짜리? 어? 돈 아끼려고? 그러니까 이게 사람 새끼를 보고 가는 게 아니라니까. 실력을 보고, 실력을 보고 가야지 사람 새끼 보고 가는 게 아니라고 내가 말씀을 드렸잖아요, 여러분. 배선 한번 감아보자. 뭐 접지에 잘려 있는데 재생이지, 재생. 재생해서 손님한테 껴줘야지. 여기 휴즈박스부터 감아주겠다. 휴즈박스부터. 그래야지 차에 이제 내부로 들어가면 진입하면 이제 따그락거리지 않으니까 이렇게. 좀 마음에 안 들면은 뭐 더 바깥쪽부터 감아주면 되는데 돌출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감고 또 감고 또 감고 또 감고 이렇게 해서 이빠이 당겨서 딱 찢어주면은 이렇게. 다시 여기서 메인에서 감기 시작하는데 모가지, 여기 모가지부터 시작합니다. 화질이 안 좋은가? 왜 이따구로 나오지 화질이? 이럴 때는 확 쳤다 빼주면 돼. 빼면 돼. 밝게 나오지. 어? 조리개가 이렇게 해서 잡아줘. 이 잡아주는 뭐 이런 뭐 그 하나 장치를 만들어 놔야겠어. 붙잡아주는 장치를. 이렇게. 이렇게.
붙여가지고 잘 끊어져. 이게 그렇게 만든 거니까 종이처럼 찢어져 이렇게. 밀 감아라고 팔면 편하겠지? 언제 일일이 해주냐? 귀찮게 미리 해놔야지. 찢짓 내지 찢짓 거리네 이게. 이렇게 촘촘히 촘촘히 갈아준다. 촘촘히 촘촘하게 감아주는 세상을, 아니, 감아주는 작업을 해보겠다. 싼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야. 이거 출장 작업해서 이거 테이프 감아주겠냐? 에어백으로 그냥 그대로 쳐 빼버리던데. 응. 물론 뭐 잘하는 사람도 있겠지, 출장 작업해서. 근데 출장비도 안 받고 공임 2만원 받고 하는 일인데 되겠냐? 출장 나갔는데 출장비를 왜 안 받냐? 어? 얼마나 일을 족같이 하면, 그치? 출장비 안 받고 2만원 공임 받고 해줘, 그거를? 블랙박스를? <laughs> 어? 그러니까 개판이지. 어? 한 10만원 받고 해야 돼. 그럼 정성이 자연적으로 정성이 그냥 들어가지. 공짜로. 정성이 그냥 거기다 가미되는 거지. 뭐야? 응? 자, 이렇게. 제일 한심한 인간들이 난 똥차니까 돈 안 쓸 거라고 말하는 사람들. 진짜 머저리들이지. 나는 돈 안 쓸 거예요. 똥차니까 돈 안 쓸 겁니다. 말하는 인간들이 제일 한심한 인간들이. 이렇게.
바짝바짝 감아야 돼. 바짝바짝. 바짝바짝 감아야 돼. 이게. 촘촘하게. 솔직히 선정리는 내가 제일 먼저 유행시켰는데 다 따라하대. 어? 최초 창시자는 난데. 따라하고 하는 것도 대단한 거야. 잘하면 좋은 거야. 땡겨서 이렇게. 땡겨서 이렇게. 이렇게. 근데 시간이 좀 걸리네. 그러니까 미리미리 해놓는다 그거야. 좋은 발상이지. 촘촘히 당기면서. 그냥 감으면 돌 풀려가 저렇게 멍청하게 감는 거 아니야. 무식한 새끼지. 저렇게 감는 놈이 어딨어. 안 하는 게 낫지. 그러니까 좀 감다가 귀찮으니까 대충 감아놓고 선정리 했다고 하는 거지.
여기까지 이제 또 감아주고. 아, 힘들어. 짜증나. 솔직히 한 좀 더 이게 길 필요도 없는데 사실 한 두 뼘 정도는 없애도 될 것 같아. 차에서 일할 때는 항상 두 뼘이 남어. 쓸데없이 만든 것 같아. 근데 다시 또 걷고 또 써도 돼. 감은 거는. 감은 게 더 안전하니까. 그걸 언제 죽장창 감고 앉아있냐? 미리 감아놓고 다 이렇게 리사이클 하는 거지. 계속 바꿔치기 하는 거지 뭐. 이걸 언제 이걸 일일이 감아주고 앉아있어. 미리 감아놓으면 좋잖아. 뭐 새거 팔 때는 당연히 새 거에서 끄집어 줘야 되는 거고, 이걸 지금 새 거 대신 껴준다는 얘기가 아니라 중고 팔 때 이걸 미리 감아서 해준다는 그 얘기지. 이 영상을 보고도 또 이 빡대가리들이 또 내가 또 이거를 껴준 게 이 사람이 중고를 꼈나 이럴 거 아니야? 아, 솔직히 좀 이런 데 와서까지 유튜브나 블로그를 보고도 아니 막 의심처하고 막 그러는 사람들은 안 왔으면 좋겠어. 왜냐면 이걸 보고도 못 믿겠다면 그게 뭐 정신병자지. 어? 야, 보고도 못 믿는 사람들은 뭐야, 정신병자지. 어? 믿어, 믿어요, 믿어, 제발. 믿고 하는 거지.
전에 손님 중에 뭐 기집애 하나 달고 왔는데 키도 한 나랑 고만고만해. 사채업자 새끼가 나왔는데, 야, 그 애인 앞에서, 어? 애인도 그 무슨 돈꺼 쓴 년인가 봐. 어? 존나 펌제더라. 어? 존나 똥폼 잡더라고. 아, 손님을 떠나서, 어? 이제 한판 붙어보고 싶었는데, 어? 어서, 씨. 손님도 그거야, 그냥. 그 뭐야, 돈 꺼쓴 년 같아, 내가 보기에는. 응? 얼마나 깝치던지. 새끼가 지는 남한테 고액이자 받아먹으면서 남한테 남겨주기는 엄청 아까웠나 보지. 양아치 새끼. 에휴, 처음 보는 새끼인데 진짜 꼴 같지 않아 갖고. 에휴, 진짜 씨. 한 주먹이면 붕붕 날아갈 것 같더라 진짜. 자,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? 이렇게 하는 거야, 이렇게. 실제로 민간인들은 착한데 보면 희한하게 어설프게 막 폼재는 애들 보면 이해가 안 가. 자, 이렇게 하는 거예요, 일. 멍청하게 일하지 맙시다. 미리 만들어 놓으니까 편하다. 예, 이상 내비 형님이에요.